목이 빠질 정도로 답답한 타임라인 때문에 짜증나셨죠? 이번 시간에는 타임라인에서 여러분의 눈을 편하게 해줄 기능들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타임라인을 확대할 때 타임라인의 아래쪽 스크롤바를 마우스로 눌러줘도 되지만 플러스와 마이너스 키를 이용한다면 손쉽게 zoom in, zoom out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역슬래시를 눌러준다면 작업한 타임라인의 전체를 한눈에 볼 수가 있고 다시 눌러주게 되면 확대했던 크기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디테일한 편집 시에 굉장히 많이 사용하게 되는 기능이니까 꼭 알아두면 좋겠죠? 기본적으로 프리미어에 세팅되어 있는 트랙의 크기는 너무 작기 때문에 편집을 할 때 굉장히 불편한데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주면 영상 트랙의 크기를 늘려주거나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다면 클립의 썸네일이 트랙에 보여지기 때문에 타임라인 탐색이 굉장히 쾌적해집니다. 반대로 Alt를 누른 상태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주면 오디오 트랙의 높이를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오디오 파형이 크게 보여지기 때문에 음악이나 나레이션 등을 편집할 때 굉장히 용이하겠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조절해 준다면 모든 트랙의 높이를 일괄적으로 조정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편리합니다. 자, 오늘은 타임라인 크기 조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에게 마이너스 되었던 기존 방식을 플러스로 바꾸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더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